자, 교과서 음, 육십삼 페이지의 내용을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수렴하지 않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한번 알아봐라 그랬죠. 자, 절대값 x분의 일인 겁니다. 절대값이라는 것은요, 절대값이라는 것은 항상 뭐로 나오는 겁니까? 양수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x가 될 수 있는 값은, x가 될 수 있는 값은 모든 수가 되지만 y는 항상 무슨 값만 나와라? 그렇지, 양수. 응, y 값은 항상 양수만 나와라. 이 그래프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는 사실 어떻게 그렸냐면은 분수함수로서, 그렇지, 일, 삼, 사 분면을 지나는 이런 곡선이었는데요. 쌍곡선이었는데 이 x의 값이 마이너스라도 y 값은 플러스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종이로 접어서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종이를 접어서 올리면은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거지. 이해되니? 음, 그럼 요게 절대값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처럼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x가 한없이 영은 될 수가 없어. 분모가 영이 되어서는 안 된다니까. x가 영은 아니지만 영에 x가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거지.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도 y값은 이 그래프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그렇지, 쭉 올라가면은, 자, x가 왼쪽에서 영으로 계속 가까이 가면 이 그래프가 한없이 쭉 이 그래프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한없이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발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말은 x의 값은 모든 수가 되지만 y 값은 항상 마이너스만 나와라 이 말이죠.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y는 y는 어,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그래프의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분수함수니까 얘가 마이너스면 이, 사, 사 분면을 지나가는 이런 쌍곡선인데요. 그렇지. 얘가 항상 마이너스가 절대값을 취해준다면요. 항상 마이너스가 y값은 항상 마이너스가 나오라는 거니까 이 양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선을 기준으로 접어 내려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똑같이 접어 내리면 이런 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 그래서 마이너스 절대값 x분의 일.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자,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한없이 가까이 가죠. 자, 영에 한없이 가까이 가면 이 그래프가 쭉쭉쭉 내려가고, 자, 왼쪽으로도 한없이 가까이 영에 가까이 가면 이 그래프가 쭉쭉쭉 한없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뭐한다? 발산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